돌아 돌아.
갈게요. 감기 조심하시라고요.
그래 그래.
네.
푹 쉬세요. 어, 천천히 잘 가.
예.
어.
아버지의 여러 가지 모습을 봤던 것 같아요. 어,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모습, 그 큰 나무들 또 옮기는 모습, 이렇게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모습도 보게 되고 웃는 거를 저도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. 네. 음. 너무 좋아요. 행복하신 모습 보니까. 야,
잘 지냈어?
오랜만이다. 응? 제가 태어나서부터 친구예요. 어, 내가 오늘 다 챙겨줄게.
얘가 뭘 할 줄 아냐? 야, 너 기억, 기억나지?
뭐?
우리들한테 동창회 와가지고 티비 나왔다고 막 자랑했을 때 한 십 초 나왔나 맞아 죽은 걸로?
잘, 잘록 죽은 거?
네.
평우가 그 연예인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.
저희는 상상도
그렇게 뭐 평우가 뭐 특별한 무슨 끼 있거나 그러진 않았었거든요.
초등학교 때 얘 때문에 네가 삥 뜯겨가지고 기억나지?
아.
너 나 공격 들어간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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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옛날로 돌아가는 것 같아. 나도 걔들 어린 시절 보는 것 같고.